네, 목요 정치 토크 시간입니다. 정치평론가 유용화 박사, 배재대 행정학과 최호택 교수 나와 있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제 대선이 백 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아, 대선 백 일 앞둔 지난 월요일에 각 언론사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저희 케이비에스 대전총국에서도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혹시 최 교수님 이 내용 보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내일이 어, 대선이라면 누구를 찍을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었는데요.
네.
아, 이재명 후보에게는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아, 윤석열 후보에게는 삼십육 퍼센트 지지를 보냈습니다.
네.
아, 이 얘기는 이제 이 퍼센트 차이니까 오차 범위 안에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이겨도, 어, 틀린 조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만큼 충청권에서는 박빙이다 이런 얘기인데요.
음.
그동안에 이제 윤석열 후보가 상당히 앞서가다가 이렇게 박빙까지 온 것은 아무래도 최근에 그 국민의힘 선대위 구성 과정 속에서 어, 홍준표 후보가 합류하지 않고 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지금 또 밖에서 좀 잽을 가끔 <laughs> 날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큰 영향이고요.
음. 음, 음, 음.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에 또 이준석 대표가 지금 잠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과연 이준석 대표가 돌아와서 합류할 것인지 아니면 합류를 하면 어떤 모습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있을 것 같고요.
예.
반면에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 지금 골든 크로스가 지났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선대위 구성은 상당히 방만하게 꾸려져 있어서 이 무거운 배가 뜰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 사실은 그 같이 대선 그 후보로 이렇게 뛰었던 분들이 이제 선대위원장에서 내려놨습니다.
음.
그래서 다시 이제 선대위를 꾸리는 과정 속에서 좀 몸이 좀 가벼워졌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을 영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네.
이제 그런 것들도 또 영향을 준 것 같고, 더 중요한 것은 최근에 뭐 조국 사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재명 후보가 계속 아, 좀 미안하다 이런 이제 반성의 모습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발, 어, 저 반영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이제 지역별로 그 누구를 지지하냐가 나왔는데요.
음, 반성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사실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이제 고향이 그 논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충청 대만론으로부터 시작을 했는데 충남에서는 지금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높게 나타나고 지금 대전에서는 그 윤석열 후보가 높게 나타났어요.
음흠. 음.
세종에서는 지금 이제 둘 비슷비슷하게 나타났는데 이것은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좀 더 다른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충청에서 지금 요동치고 있다.
다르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유용화 박사님, 그, 그 전국 유권자를 대상으로 한 그 조사들도 쏟아졌습니다.
네. 네.
어, 대체로 뭐 결과가 비슷했는데 어, 유용화 박사님은 이 대선 백 일 앞둔 시점에 나온 이 조사 결과들 어떻게 읽으셨어요?
지금 충청권의 여론조사 추이하고 전국에서 어, 하는 여론조사 추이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박빙.
네, 이재명 후보가 추격해서 이제 어떤 전국 엠비에스 조사 같은, 다른 조사 같은 경우는 이제 뒤집는 경우도 나타났고요, 전국적으로.
음, 음. 예.
그런 것은 결국 이제 지금 말씀하셨지만 최 교수께서 그러니까 그 이재명 후보가 내세웠던 그 대중 노선이라고 그럴까요? 대중 접촉 강화, 또 대중과의 검증, 대중의 평가 이렇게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주요했고, 그리고 이제 변화와 쇄신, 그리고 반성, 음, 그리고 어, 이런 부분 속에서 이제 에, 민주당을 변화시키는 과정들, 어, 이런 부분들이 아마 신선하게 다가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반면에 이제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김종인, 이준석 문제도 있지만은 이 상당히 그 측근 정치라든가 계파 정치, 또 상당히 권력지향적 정치를 자꾸 구태의연한 부분을 보여주니까 상대적으로 어, 상당히 지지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네, 네. 비슷한 평가를 내려주셨는데요. 역대 대선을 보면요, 이 백 일, 대선 백 일 전에 여론조사 결과가 어, 끝까지 이어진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뒤집어진 경우가 노무현 전 대통령 한 분뿐이었습니다. 자, 이번 대선 어떻게 흘러갈 것 같습니까?
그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출발 자체가 상당히 낮, 낮게 출발을 했는데 계속 가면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야 사실은 이제 그 처음부터 일 등한 후보가 끝에 후보로 확정이 됐거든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큰 변화나 이런 것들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저는 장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지금 우리가 이제 대선이 끝나건 어떤 선거가 끝나면 이제 허니문 기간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어. 네.
옛날 같으면 뭐 최소 어, 삼 개월에서 많게는 한 일 년 정도 허니문 기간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것이 한 달도 채 가지 않아요.
예.
음. 지금 우리가 이제 백 일 남았다라고 하는 것은 삼 개월 정도 남았, 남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정치는 생물이고 또 에스엔에스 시대이기 때문에 이것은 저는 얼마든지 뒤바뀔 수가 있는데, 그래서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허. 예.
제가 볼 때는 후보들이 말실수를 많이 하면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고 또 뭐 정책이나 이런 것들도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음흠. 알겠습니다. 이번에 좀 현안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국민의힘 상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당내 갈등, 뭐 말 안 해도 아실 것 같은데 갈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공식 일정 취소하고 지금 전국 투어에 나서고 있는데 이게 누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려는 걸까요?
지금 이 정치적 상황은 후보한테 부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준석 대표나 김종인 전 위원장한테 부담이 안 가죠.
음.
그거는 후보 자체가 후보가 국민의 평가의 대상이 돼 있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를 평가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측이나 뭐 보면은 이제 후보가 선대위를 구성할 때 일방적으로 윤석열 사람만 다 심었다.
음흠.
그리고 이제 일정이라든가 아, 후보의 어떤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 대표하고 전혀 상의도 안 하고 나중에 알려, 실무자를 통해서 알려줬다.
예, 예.
그러니까 완전히 그 이준석 대표는 그냥 뭐 에스엔에스 잘하니까 홍보 미디어나 하라.
패싱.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입장에 봤을 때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여튼 제주도까지 가 있다 그러는데요. 이 문제는 윤석열, 근데 윤석열 후보가 풀 수밖에 없는 것이죠. 뭐 서울 올라오면 연락하겠다 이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이 문제, 자기가 제일 아쉬운 문제니까.
예. 어.
근데 아무래도 이 윤석열 후보가 이러한 그 정치권의 수평적 권력 관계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검찰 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수직적 권력 관계에 대해서 익숙한데 음. 수평적으로 이걸 대화하고 또 뭐 동의받고 설득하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약한 거 아니냐 이번에. 그런 부분들이 아마 국민이나 야권 지지자층들이 상당히 실망스러운 분위기로 가기 때문에 뭐 윤석열 후보 입장에 봤을 때는 빠른 시일 내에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상당히 더 어려워지는 국면으로 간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예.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윤석열 후보는 어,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어제까지 충청권을 방문을 했습니다. 자, 지역에서 행보, 어, 최호택 교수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선대위가 꾸려지고 이제 첫 일성으로 된 충청권을 방문을 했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충청 대망론을 살리고 싶은 어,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일 먼저 방문한 곳이 이제 세종시예요.
네.
지금 이제 원톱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그 김병준 위원장이 있지 않습니까? 같이 이제 손잡고 내려왔죠. 왜냐하면 김병준 위원장이 지금 이제 당협위원장 맡고 있는 곳이 이제 세종이잖아요.
예.
또 그리고 본인이 이제 행정수도를 설계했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상징적 의미로 같이 손잡고 내려와서 나는 행정수도 완성시키겠다.
음. 음.
그리고 청와대 제이 집무실 확실하게 옮겨놓겠다.
예.
이런 약속을 세종에서 했고, 음. 그리고 이제 세종에서 대전으로 넘어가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세종과 대전 내 경제 자유구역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는 구역들을 좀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흠.
그리고 대전에 와서는 사실 원자력 문제에 가장 큰 그 공을 좀 들였는데요.
네.
내가 당선이 된다면 아, 이 원자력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 천안에 가서는 이제 젊은 청년들을 많이 만났는데 대기업하고 중소기업하고 너무 격차가 심하다.
음흠.
내가 당선이 되면 이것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다. 그리고 또 아산에 가서는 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거기에서는 이제 기업인들이 요구하는 게 뭐냐면, 아, 주 오십이 시간 너무 힘들다. 또 뭐 좀 최소 시급 이거 너무 힘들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거 얼마든지 유연하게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예.
예. 그 유용화 박사님, 이 윤 후보가 어, 선대위 구성위의 첫 행보가 충청권이었습니다.
네.
어, 어떤 의미일까요, 이건?
글쎄 그냥 김병준 선대위원장이 가자 간 거 아니냐 생각도 좀 들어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대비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캠프에서도 비상이 걸려 있을 텐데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라는 것을 해서 또 호남을, 전남을 갔을 때는 곳곳을 다 갔잖아요.
음. 예.
장흥, 영광 이런 데까지 다. 근데 지금 어, 윤석열 후보는 그냥 거점만 가서, 거점만 가서 메시지만 지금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선거운동 방식이라든가 지금 국민에게 주는 이미지가 상당히 제가 보기엔 대비가 될 것 같다. 이제 보완을 하겠지만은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가서 이제 좀 그 청년 토크 콘서트 하는데 한 시간이 늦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음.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오십이 시간제를 뭐 폐지한다는 건 않았지만 또 최저임금제 문제, 중소기업 사장을 만나. 이게 음, 상당히 중요한 현안인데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논란이 되는 말을 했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이 이준석 또 김종인 이래갖고 선대위가 이제 상당히 혼란스러우니까 아마 이준석, 아, 윤석열 후보가 첫 번째 행보에 있어서도 그렇게 정연하고 준비된 그런 방식으로 간 것 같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끝으로 이제 이재명 후보 얘기도 좀 짧게 해보겠습니다.
네.
아, 영입 일 호 조동연 교수 그리고 이제 엠지 세대까지 해서 인재 영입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이 부분도 상당히 좀 다른 거죠. 굉장히 그 물론 조동연 후보 같은, 아, 조동연 교수, 조동연 교수 같은 건 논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교수.
사생활 문제가 있으니까요.
예.
이제 이것을 본인이 어떻게 에, 동, 돌파할 것인지, 이제가 이게 이것도 제가 오늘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젊은 세대와 좀 중장년층들이 보는 각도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사생활 문제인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솔직하게 얘기하고 자기 자신이 정면 돌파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방법을 선택할 것이냐, 지금 논의가 되는 것 같고요. 음. 당내에서. 그리고 이제 다른 영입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전문가들을 넣었단 말이죠.
예.
어, 그래서 상당히 에, 지금 특히 국민들이 국민의힘 선대하고 비교하기 때문에 비교가 상당히 돼요. 이 중진 상당히 오래된 정치인들이 <laughs> 얼굴이 나오고요.
국민의힘은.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영입했지만 이분들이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역할을 해서 성과와 결과가 나와서 그것이 정책으로 반영돼야 된다. 이러한 어떤 그 스토리라인까지 갖고 있는지 그냥 영입만 해서 국민들한테 보여준 것인지 이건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짧게 최혁재 교수님, 그 이재명 후보의 그 젊은 세대 영입, 인재 영입들 어떻게 보고 계신지 삼십 초 좀 짧게 평가해 주신다면요.
네. 예, 저는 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예.
아, 아마 그분들의 역할이 상당히 클 것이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제 조, 조동연 교수의 어떤 사생활 문제, 이런 것들은 우리 네티즌들이 좀 너무 가는 것 같아요.
음흠. 음, 음,
사실 이분이 뭐 지금 어찌 보면 뭐 출마한 사람도 아니고 선거 돕겠다고 온 사람의 사생활까지 파헤치면 이게 음.
음.
선거가 제대로 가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 유권자들이 좀 자제를 해줄 필요가 있고, 또 그래서 또 국민의힘에서도 정말로 좋은 인재들을 좀 많이 영입해서 정말 이번 선거는 젊은이들끼리 한번 한판 벌이는 그런 멋진 선거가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오늘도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